날 이해해볼 마음은 아예 없는 거네.
너도 나 이해 안 하고 있잖아, 지금. 이해? 이해 너무 과분한가? 사랑하긴 했어.
말 함부로 하지 마.
언제 뭘 함부로 해서 좋다며!
여러분, 너무너무 속상합니다. 저 남주와 여주도 처음 사랑을 시작할 때는 세상 달달한 커플이었거든요. 연애 초반에는 서로의 좋은 점만 보이고 별도 달도 다 따줄 것 같아요. 실제로 많은 커플들이 서로 좋기만 했던 그 시간이 지나면 변했어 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C.S. 루이스는 이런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불같은 사랑이 사라진 뒤에도 상대방에게 변함없이 헌신하는 것이 바로 참된 사랑이다. 다시 말해 진짜 그 사랑의 순도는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제서야 증명됩니다. 시간이 지나 언젠가 서로가 연약해지고 좋지 않은 모습이 올라왔을 때도 사랑해줄 수 있는 것. 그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그런데 오늘 베드로전서 본문에서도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사랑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22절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뜨겁게 사랑하라고 했을 때 우리는 흔히 불타는 연애 초기처럼 강렬한 사랑을 떠올릴 수 있지만 오늘 본문 22절을 원어로 해석하면 이 뜨겁게 사랑하라는 지속적인, 계속적인 끊임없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서로 좋기만 한 순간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이 모두 지나고 사랑할 수 없는 순간이 와도 그럼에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떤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가족들을 향해, 동역자들을 향해 신혼의 사랑만을 하고 있진 않나요? 사실 상대가 연약해지고 힘들어질 때 이해하고 사랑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 새 생명을 얻었는데 리더임에도 몇 년간 사역을 했음에도 다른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변치 않는 사랑은 언제 시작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이 단순한 두 가지 팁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통해 지속적인 사랑이 경험될 때, 한 번이 아니라 지속적인 사랑이 일어날 때 가능합니다. 우리에게 먼저 그 지속적인 사랑을 알려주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구약에서 끊임없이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예수님을 준비시키셨고 마침내 변함없는 사랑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고 오늘 지금도 당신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딸아, 아들아, 사랑한다. 이보다 지속적이고 끊임없고 계속되는 사랑이 어디 있을까요? 오늘도 여러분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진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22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진리에 순종한다는 것은 날마다 나를 향해 지속적으로 쏟아지고 있는 그 사랑에만 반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사랑할 수 없을 만한 수많은 이유와 상황들이 있지만 언제나 나를 향하신 예수님의 사랑에만 반응할 때 우리는 변함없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학창시절 제 주변에는 먼저 다가와주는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친구들의 사랑을 사랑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결국 너도 내 실체를 알게 되면 나를 떠나고 말 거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생각들 때문에 어떤 사랑과 어떤 마음을 받더라도 온전히 기뻐하지 못하고 오히려 많은 친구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제 친구들이 저를 떠나는 것은 너무 당연했고 그 상황을 보며 저는 다시 상처받고의 반복이었습니다. 역시 나를 끝까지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마음속 벽 때문에, 곪은 마음 때문에 관계에 문제가 많았던 사람. 이것이 저의 옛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교회 공동체와 함께하며 제 안에 새로운 경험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해도 사랑할 수 있다고? 이 지경인데도 사랑할 수 있다고? 제가 연약해질 때마다 저의 리더와 교회 공동체에 변함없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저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나요? 라고 묻는다면 전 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고 그로 인해 저의 모든 관계들이 변화되었음을 말하게 됩니다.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셀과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변함없는 참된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뉴송 가족 여러분, 주님으로부터 끊임없는 사랑을 받으시고 진리에 순종하여 사랑할 때 이전에 사랑하려 했던 것과 다르게 변함없는 사랑이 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뜨겁게 사랑합니다.